어휴, 맛있어. 어휴, 너무 맛있는데? 얼마나 메리? 맛있어. 먹고 싶니? 맛있어. 어휴. 아우, 맛있네. 엄청 맛있어. 맛있네. 이렇게 맛있지? 먹고 싶냐? <laughs> 울 것 같다, 메리야. 안 주면 울 것 같아? 아유, 맛있나. 냠냠냠냠. 아유, 귀염둥이들아. 알았어, 줄게. 니네 건 식히고 있어, 지금. 뜨거워서 못 먹어. 좀만 기다려. 귀염둥이들. <laughs> 아이, 이뻐라. 줄게, 아빠가. 그래, 그래.